그래, 내 병이 무슨 병인 줄 알았느냐?
여보게, 얼른 아뢰지 않고 무엇하는가?
용왕님의 병화는 너무나 이상하여 물속 세상에서는 도저히 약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.
아, 이 일을 어쩌라, 어쩌, 어찌하면 좋을꼬. 아직 바닷속 백성을 위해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았는데.
마마, 마음극하옵니다.
마마, 너무 걱정하지 마시옵소서. 이 물속에서는 없지만 육지에서는 마마의 병화를 고칠 수 있는 약이 있사옵니다.
뭐라고? 내 병을 고칠 수 있단 말이야. 그래, 그 약이 도대체 무엇이냐?
네, 육지에 사는 토끼 짐승이랑 간입니다.
토끼 간이라고? 걸어! 걸어.
어서 있.
걸어! 걸어! 어서 <laughs> 육지에 가서 토끼를 잡아오너라.
하지만 토끼는 워낙 재빠르고 뿔가 많아서 땅 위 사람도 잡기가, 잡기가 힘든 짐승입니다.
누가 토끼를 잡아오겠느냐? 왜 대답이 없어? 상어 대신이 갔다 오면 되지 않겠어?
마마, 황공하게도 저는 물 밖에 한 발자국이라도 나가면 죽사옵니다.
어허, 그렇다면 아무도 나갈 수 없다는 말인가?
마마, 꽃게 대신이라면 갈 수 있을 것이옵니다. 저번에도 꽃게 대신이 육지로 나들이를 다녀왔다고 들었사옵니다.
오, 그게 사실이오? 꽃게 대신 다녀올 수 있겠소?
아닙니다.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육지에 자주 가, 다녀오셨지만 저는 땅을 밟아본 적이 없사옵니다.
아니, 꽃게 대신 무섭, 무서우면 무섭다고 할 것이지 할아버지는 왜 들먹이는 거요? 창피하지도 않소.
그만들 하구려. 지금 다툴 때요. 별난 별난부 자라를 보내는 게 어떻사옵니까?
아, 그거 좋은 생각이오. 자라는 본디 물속과 육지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고 들었소.
여봐라, 자라를 불러오너라!
그대가 육지에 가서 토끼를 잡아올 수 있겠는가?
이 한 몸 다 바쳐서라도 토끼를 잡아오겠사옵니다.
오, 기특한 거. 그대가 정말 본이 되는 출신인 건가?